저에게 오이 마사지를 시키고 오이즙을 막 입을 벌리고 먹이고 그게 지나고 나면 아, 이게 그렇게 무서운 게 아니구나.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의 뇌는 어떻게 불안을 느끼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었죠. 혹시나 놓치셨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1편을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오늘 방송은 특별히 저희가 선물을 준비한 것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보시고 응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불안을 다스릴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동훈 교수님, 이제 교수님 아니죠?
아, 저 어제부로 그 타이틀 뗐죠.
네, 지금 실직자이신 거죠?
네, 무직.
자영업자 구 오동훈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불안을 어떻게 다스려야 될까요?
지나치게 불안을 느끼는 상황은 이 편도라는 부위가 굉장히 강해져서 상대적으로 무게중심이 이쪽에 쏠리게 되고, 상대적으로 요 전전두엽이라는 부위의 힘은 약해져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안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편도의 힘은 상대적으로 약하게, 그리고 전전두엽은 강하게 만들어주면은 해결이 되겠죠. <laughs> 안 되나요? <laughs> 농담이고요. 그렇다면 편도의 힘은 약하게, 전전두엽의 힘은 강하게 만드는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은 CBT, 인지행동치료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Cognitive Behavioral Therapy, 그래서 CBT. 가장 CBT가 많이 쓰이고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는 공황장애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공황장애의 주 증상 중 하나가 이제 곧 죽을 것이다 라는 죽음에 대한 공포죠. 저 역시도 어릴 때 공황발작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정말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몇 번 말씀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로 죽는 줄 알아서 그때 제가 어디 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이제 친한 형한테 연락이 왔어요. 야, 왜 안 오냐 라는데 근데 제가 한 말이 이거였어요. 통화에서 아직도 기억나는데, 아, 형 이제 저 죽어요. 몸에 정말 처음 겪어보는 경험이 막 감각들이, 이상 감각들이 올라오는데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아, 죽기 전에 변화란 게 이런 거구나.
그때.
네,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30분 뒤에는 그 형과 다른 사람들과 농구를 하고 있었죠. 네.
제가 알기로 김지원 선생님은 이 공황을 한 번 겪고 지나간 걸로 알고 있지만, 공황장애를 앓고 계신 분들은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네.
정말 수십 번 이런 경험을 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뭐 정말 경험했어도 아, 또 죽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어쩔 수 없이 그때마다 응급실에 반복해서 가고, 그렇죠.
아, 그렇죠.
응급실에서는 괜찮다, 몸에 이상이 없다라고 해도 다음에 또 오시고 이런 경우들이 진짜 많죠.
네, 견디기 어려우니까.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한 가지 드는데, 어떻게 여태까지 10번 또 수십 번 이상 죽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이런 상황에서 또다시 같은 상황이 닥쳤을 때 왜 우리의 뇌는 불안을 느끼고 또 죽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지, 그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네, 실제로 안 죽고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똑같이 불안해지는가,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네, 방금 저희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 공황장애 환자분들에서 가장 흔하게 관찰되는 인지 왜곡이고요. 굉장히 불안이 심한 상태에서 편도가 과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전두엽 부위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이성적 판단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황장애에 있어서 인지행동 치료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은 이 상황을 겪어도 절대로 죽지 않는다. 굉장히 힘들겠지만 5분에서 10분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분명히 안정을 되찾는다. 이 사실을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도록 환자분들께 계속해서 알려드리는 거죠. 물론 이건 굉장히 심플하게 이야기한 거고 여러 가지 기법들이 동원이 되지만 핵심은 어쨌든 이 믿음을 갖는 거예요. 몇 번 말씀드린다고 이런 믿음이 생기지는 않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죠.
네, 지금 오동훈 선생님 말한 것이 인지치료입니다. 인지행동치료에서의 인지. 그와 동시에 그만큼 중요한 것이 이제 행동치료인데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 머릿속 도마뱀 길들이기라는 그림 한 장에 담긴 자기치유 심리학. 네, 거기 나오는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이 편도를 여기서는 도마뱀이라고 얘기해요. 머릿속에 있는 도마뱀처럼 생긴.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공포는 파충류 뇌라고 하는 요 기관이 좌우하는데요. 이놈 지능이 딱 도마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겁에 질리는 순간은 이 멍청한 도마뱀 녀석이 우리 뇌를 장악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녀석은 겁을 잔뜩 먹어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혀 이해 못해요. 아무리 영리한 사람도 다 똑같아요. 왜냐면 누구든 일단 겁에 질렸다 하면 IQ가 한 자리인 도마뱀 통제를 받거든요. 과연 도마뱀한테 상황을 이해시키는 게 가능할까요? 사고 수준이 지극히 단순한 짐승과 대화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 짐승은 겁낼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걸 자기가 직접 경험해 봐야만 알아요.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직접 버스를 타고 멀리 가봐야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건물 꼭대기층까지 올라가 봐야 하는 겁니다. 평소에 아무리 가르쳐주고 가르쳐줘도 그 상황이 됐을 때 원시적인 이 파충류 도마뱀 뇌가 우리 뇌를 장악해버리면 그런 이성적인 지식적인 접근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계속 우리가 두려워하는 상황에 부딪히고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단계적으로 노출시켜 나가는 게 이게 행동치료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인지치료가 전전두엽을 공략하는 거라면 행동치료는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편도 부위를 다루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공황장애가 포함된 이 불안장애의 경우 다 사실 큰 틀에서 비슷해요. 범불안장애, 사회불안장애, 공포증 등등 자신이 두려워하는 것에 있어서 이렇게 인지적인 부분과 행동적인 부분으로 전전두엽과 편도 두 군데를 동시에 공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안의 신체적인 여러 가지 징후를 직접 다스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가 대표적으로 언급을 하는 게 호흡법 같은 것들이 있고, 또 근육이완, 근육을 긴장시켰다가 이렇게 풀리는 느낌을 직접 경험하도록 하는 거죠. 두 가지 방법이 모두 도움이 되는데요. 우리가 불안을 느끼는 상황에서는 여러 가지 몸의 변화들이 함께 수반이 됩니다. 근육이 이렇게 팽팽하게 힘이 들어가서 긴장이 되기도 하고요. 심박수가 좀 빨라지고 동시에 호흡이 가빠지고 이런 변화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런 신체적인 변화를 캐치하는 순간 그게 또다시 뇌에서 불안을 만들어내거든요. 불안한 상황이라고 인지해서 신체 증상이 생기기도 하지만 이 신체 증상을 느끼고 아, 나 불안한가 보다, 위험한가? 라고 판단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공황장애 환자분들은 그냥 운동하다가도 심장 좀 빨라지고 숨차는 상황에 갑자기 또 죽겠구나 하면서 이어지기도 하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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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전혀 불안할 만한 상황이 아닌데도 불안이 촉발되는 거는 이제 그런 이유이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신체 증상을 다스리는 것도 필요하죠. 근데 사실 심박수를 직접 조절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생체 되먹임 기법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치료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실생활에서 적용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호흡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별다른 도구가 필요하지 않잖아요. 이 호흡법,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린 근육 긴장 이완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추후에 또 말씀을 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소에 트레이닝이 충분히 돼 있다면 호흡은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분명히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공황이 오고 있는 상황에서도 하루 5분씩 호흡법을 계속 연습했다면 그 순간 천천히 호흡하면서 공황 발작까지 이어지지 않고 짧은 시간에 불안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음,
지금까지 말한 게 현실적인 방법들, 진료실에 오지 않고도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일 거고요.
음,
이런 방법들로 잘 되지 않는 불안은 어쩔 수 없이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 사실 그리고 꼭 이 인지행동 치료로 잘 안 되는 경우에만 약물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처음부터 두 가지를 병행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죠.
음,
그러면 불안에 대해서는 약을 뭘 쓰게 되냐? 항우울제와 항불안제를 보통 사용하게 됩니다.
음,
그럼 나는 우울증이 아닌데 왜 항우울제를 쓰냐? 전전두엽이 편도를 이렇게 눌러주는데 불안을 억제하는데 세로토닌을 계속 총알처럼 사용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세로토닌이 부족한 상황, 다 단 상황에서는 이제 불안이 다시 시도 때도 없이 올라오게 되니까요. 이 항우울제를 통해서 세로토닌의 농도를 뇌 속에 충분히 높여주는 게 불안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얼마 전에 이제 불안이 많이 높아서 오신 분이 있어가지고 항우울제랑 항불안제를 제가 처방해 드렸어요.
음, 음,
공황장애는 아니고 불안이 단순히 높아서 그분께서 이제 10일 뒤에 오셨어요.
음,
근데 오셔서 하신 말씀이 이제 제가 항불안제를 클로나제팜을 처방해 드렸었는데 인터넷에 찾아보니 간질약이라 나와서 너무 강한 약일 것 같아서 두려워서 먹지 않았다.
네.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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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우울제만 먹었다. 그런데 신기하게 불안이 좀 내려갔다.
음,
예전 같으면 계속 걱정이 이어지면서 불안에 사로잡혔을 순간에 지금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괜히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성적으로 브레이크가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대단하시네요. 누가 들어도 본인이 명의라고 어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laughs>
제가 한 게 아니고 그 제약회사가 대단한 것이네요.
네, 지금 이제 항우울제만 먹고 항불안제, 클로나제팜은 먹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항우울제는 효과를 내는데 그 치료 용량까지 올라간 후에 또 한 2주에서 4주 정도 꾸준하게 복용을 하셔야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빨리 효과가 나타난 케이스 같고요.
네, 그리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그렇게 빨리 안 나타났는데 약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기간이 충분하게 지나지 않았다면은 조금 더 기다리면서 꾸준하게 복용을 하셨으면 해요. 사실 효과가 그렇게 곧바로 나지 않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의 괴로움을 줄이기 위해서 쓰는 게 바로 항불안제거든요. 알프라졸람, 클로나제팜 이런 약들이 있죠. 이런 약들은 치료 효과가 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이 약을 복용하면 어느 정도 효과가 곧바로 나기 때문에 급격하게 올라와 있는 불안을 즉각적으로 가라앉히는 데는 굉장히 효과적이죠.
네, 오늘 저희가 현실적으로 불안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까 짧게 말씀드렸던 내 머릿속 도마뱀 길들이기라는 곳에 나오는 인상적인 문구 하나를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원시적인 수준의 짐승에게 지금 상황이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시킬까? 당연히 말로 설명해서는 설득시킬 수 없다. 원시적 짐승에게는 논리가 통하지 않으니까. 유일하게 통하는 방법은 도마뱀이 오금저리게 무섭다고 느끼는 상황을 실제로 경험하게 내버려둬서 녀석의 공포에 찬 비명이 과민 반응이었음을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이다. 이 전략은 두려움을 가라앉히는데도 잘 먹힌다. 두려움을 애써 떨쳐버리라고 자신을 타이르는 대신 그 상황을 고스란히 경험함으로써 애초에 생각했던 만큼 큰 위험이 아니었음을 확인하는 것이다. 만약 두려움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못하고 있다면 그냥 무작정 해보라. 무서워 죽겠어도 그냥 해보라. 멍청한 도마뱀 녀석은 무시하면 그만이다.
네, 실제로 그래서 옛날에는 홍수요법이라는 것도 있었다고 하죠.
네, 두려워하는 대상에 일시적으로 확 노출을 시켜가지고 무감각하게 만들어 준다라는.
<laughs> 네. 네. 그쵸. 예를 들자면 저에게 오이 마사지를 시키고, 네, 오이즙을 막 입을 벌리고 먹이고 이러면 <laughs> 제가 한 30분 정도 죽음의 비명을 지르겠지만 그 지나고 나면 아, 이게 그렇게 무서운 게 아니구나 라고 받아들이게 된다는 과거에 행해졌던 다소 무서운 치료법입니다.
그렇죠. 전신의 오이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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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건 좀 이제 가혹하다라고 해가지고 요즘에는 사용되지 않는 치료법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효과는 있었다고 하고요.
네.
네, 어쨌든 불안과 걱정에 마음 쉴 곳 없게 하는 당신의 뇌를 위한 32점의 그림과 은유에 담긴 치유의 힘, 스웨덴 심리학상을 받은 분께서 쓰신 책이라고 합니다. 나는 너무 불안하다. 내 머릿속 도마뱀을 잘 길들이고 싶다. 혹은 내 지인이 너무 불안해한다. 그분들에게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오늘 이 책을 5분께 선물해 드릴 거니까요.
네.
이 영상 댓글에 책을 받고 싶은 이유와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5분을 추첨하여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그림도 귀엽고요. 또 굉장히 제가 훑어봤을 때 가볍게 읽기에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방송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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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